아유, 그 가을 장마 너무 무섭던데요. 새벽까지. 근데 제가 지금 다시 조아맘대로에 들어온 거는 요게 지금 달래잖아요. <laughs> 아니 뭐야, 때 되면 알아서 버섯도 주시고 또 그때 뭐였더라? 하여튼 뭐 우리가 그 씨 뿌리지 않은 것이 자라고 요렇게 달래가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선물로 <laughs> 저희가 지금 받고 있습니다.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너무 너무 신기하잖아요. 요거 된장국에도 좋고 간장, 아, 저는 이렇게 얘기하면 뭐 음식을 잘하는 사람으로 느껴질 수도 있겠는데 저는 말뿐입니다. 어, 어쨌든 달래가 좋은 건 알고 있고 요 향도 요, 그래서 제가 너무 신기해서. 그리고 오늘은 어, 어, 요번 주에 장마, 장마가 아니라 태풍? 태풍 링링이 온다고 그랬는데 아직은 여기까지는 안 왔네요. 그리고 날씨는 그냥, 어, 따뜻하긴 한데 비가 워낙 많이 와서 땅이, <laughs> 땅이 이렇게 축축 젖었어요. 얼마 전에 제가 요거를 잔디를 좀 잘랐는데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. 아, 여기 공간조아도 가을이 오고 있고요. 실내가 실외보다 더 시원해요. 춥다고 얘기하면 좀 그렇겠지만, 음, 좋지요. 공간조아가 아마 바뀔 겁니다. 그전에는 예술과 자연 속에서의 힐링 아니면 쉼터였는데 곧 다른 용도로 사용될 것입니다. 아, 빛과 사랑을 나누는 공간 곧 알게 될 거예요. 조아맘대로였습니다.